안녕하세요. 시장의 마법사입니다. 자, 이마트 오늘자 리포트가 나왔는데요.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를 육 점 일 퍼센트 하회할 전망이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삼 분기 실적이. 그래서 매출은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나 영업이익은 육 점 일 퍼센트 하회할 전망이다. 그러니까 와이와이로는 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하는 거예요, 영업이익이. 근데 이제 컨센을 하회한다는 거죠, 시장 기대치. 그래서 신세계 건설의 부진 지속과 함께 그 온라인 사업부의 적자 축소, 그러니까 에스에스지 닷컴하고 지마켓이죠. 그 적자 축소가 더디기 때문이다. 근데 주가의 영향은 온라인 사업부가 부진한 거는 뭐 영향이 조금 있을 것 같고, 이제 마트가 괜찮다 그러면은, 근데 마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, 그 상반기에는 이제 부진했는데 할인점 별도의 실적이죠. 별도 재무제표 쪽에. 근데 시장의 우려보다는 양호한 실적을 기록할 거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점 육 퍼센트 와이와이로 증가해서, 그래서 영업시간 단축 효과로 인건비 감소 효과 뭐 이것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나오는데, 결국 주가가 중요한 건데 뭐 계속 신저가를 뚫고 가지만 않는다 그러면 뭐 나쁘진 않을 것 같고, 뭐 신세계 아이엔씨가 그렇다는 거죠. 저는 이마트가 뭐 크게 오르고 이런 거는 사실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, 그래서 리뉴얼 매장이 매출이 십 퍼센트 증가를 기록 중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그 유통산업 내 경쟁이 완화되면서 이마트의 할인점, 그러니까 별도죠. 마트 쪽 뭐 노브랜드, 그리고 뭐 또 하나 뭐죠, 그 할인점 지피 마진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. 그래서 상, 상반기 실적이 부족했, 부진했던 거는 reopening과 함께 내식 수요가 감소했고, 그러니까 여행을 좀 많이 간 거죠. 여행 안 가면 사실 막 자꾸 뭐 사다 먹잖아요. 대형 점포가 리뉴얼에 들어가면서 기존점 신장이 부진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리뉴얼이 종료돼서 그 점포 여덟 개, 리뉴얼을 한 여덟 개 점포는 현재 십 퍼센트대 양호한 매출 신장을 기록 중이다. 이제 이것 때문에 좋아진다는 거죠. 그래서 이마트에 대해서 목표 주가 십일만 오천 원, 그 포워드로 피이알이 십일 점 육 배인데 포드, 포드를 봐도 낮다고 하기엔 좀 애매하죠. 그래서 현재 뭐 주가에도 나오지만 실적 개선에 대한 시재, 시장의 기대감이 매우 낮다. 그러니까 작년에 피비알이 영 점 이사였는데 현재 영 점 일칠. 과거에는 뭐 피비알이 싸니까 산다. 근데 그거는 지금 어림도 없는 것 같고. 그래서 최근에 오늘도 기관 매수가 들어왔고 이걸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주가 그렇다고 십만 원을 넘고 이러기는 좀 굉장히 어려워 보이고, 뭐 내년 하반기부터 해서 이제 스타벅스가 좋아지겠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커머스에 대해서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, 그게 가장 핵심이죠. 근데 뭐 만만치 않다 이렇게 보이고, 쿠팡이 홈플러스 인수를 할 거라는 그런 소문이 또 돌고 있는데, 이게 보니까 이십일 년 기사죠. 이 년 전에도 인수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도 엠비케이에서 이제 매각을 하려는 거 아니냐. 근데 과연 저는 좀 이 얘기 듣자마자 오프라인 업체를 왜 인수하지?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홈플러스와 쿠팡은 기본적으로 사업이 동일하게 직매입 기반이다. 그래서 시스템적으로 사업 시너지를 내는 것이 수월할 것으로 예상된다. 뭐 이런 또 편리한 점이 있는데, 물류 거점을 활용하겠다. 쿠팡은 물류센터 확대 의지가 아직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별도 투자 없이 홈플러스 점포가 각 점포의 뒷공간을 온라인 주문 상품의 상 하차 공간으로 사용하는 식으로 물류센터를 겸하고 있으니까 캐펙스 투자가 좀 적게 이거 인수하는 거로 대신할 수 있다는 거죠. 쿠팡이 물류센터 확대의 의지가 확실하다. 그래서 홈플러스 대형마트가 백삼십이 개, 익스프레스 삼백이십 개, 도심형 소규모 물류 거점을 활용하겠다는 건데, 쿠팡 이츠의 물류 거점으로도 활용하겠다. 근데 그 생각이 들죠. 좀 정말 그럴까. 근데 이런, 이런 생각이 나온 게 쿠팡의 오프라인 진출 가능성 저는 전혀 몰랐었는데, 올해 오월에 일 분기 쿠팡의 실, 실적 컨퍼런스 콜 이후에 관심이 집중됐었다. 시장 점유율이 이제 한 자릿수라는 거죠. 그 이커머스 쪽에서는 이십 퍼센트 초반대인데 오프라인까지 합치면 이거라는 거죠. 그래서 유통시장에서 쿠팡 점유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더 키우고 싶어 하는 거고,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대형마트 노조, 그러니까 대형마트를 쪽으로 가게 되면 뭐 노조도 있고 이 규제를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에 왜 굳이 그렇게 하려고 하나, 해외 진출이 낫지 않나. 물론 대만에서 이미 하고 있지만 근데 해외 진출이 또 만만한 건 아니니까요. 그래서 김범석 의장이 이제 노조 기피 성향이 있다. 근데 이제 뭐 씨이오 치고 노조를 선호하는 사람이 뭐 없겠죠, 아무도. 그래서 저는 그거 좀 가능성이 희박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마트가 또 리츠 사업을 한다. 신세계 그룹이. 그래서 실탄을 확보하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계열사 리츠에 그 매장을 매각하는 거죠. 그러면서 소유권은 유지하고, 그러면 현금이 들어오겠죠. 그러니까 자산 유동화 차원이다. 리츠라는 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 및 부동산 관련 증권 등에 투자 운용하고, 그러니까 상장을 해서 자금이 모이면 그걸로 투자하고 이제 배당으로 돌려주는 건데, 최근에 또 말이 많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국은 참 엉망진창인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참 화가 나고, 근데 안 바뀌기 때문에, 매우 느리게 바뀌기 때문에 제가 자꾸 미국 미국 하는 이유가, 그래서 이마트가 현금을 많이 소진했고 이자 비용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하려는 거고, 신사, 신세계 프라퍼티라는 이제 그 자회사가 있는데 여기서 시-, 신세계 프라퍼티 에이엠씨를 설립을 한다는 거죠. 그 이십일 년 다섯 차례 인수합병을 통해서 이제 현금을 많이 썼는데, 이마트가 상반기 이자 비용이 천구백구십일억, 작년 반기 천사백이십팔억에서 금리도 높아지고 그러니까 높아졌겠죠. 그래서 이 리츠가 대기업이 에스케이, 롯데, 한화까지 있고, 이십일 년에 뭐 네이버와의 협업, 야구단 인수, 더블유컨셉, 이베이 코리아, 스타벅스 코리아 지분 인수, 화성 국제 테마파크 부지 매입까지 오조 원이 넘게 썼다는 거죠. 근데 주가는 엉망진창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오너가 뭐 똑똑하지도 않고 헝그리 정신도 없고, 근데 오너 기업이라고 다 그런 건 아니죠. 근데 이게 일세, 오너 이 세, 삼 세, 사 세 가면서 회사가 망가진다. 참 뭐 안타까운데, 신세계 그룹이 오 년 동안 이십조를 투자를 하겠다. 그래서 참 와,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고 있고.
능력이 안 되면 가만히 있어야죠. 그래서 똑같은 오너기업이란 말이에요. 월마트도. 실적 호전 요인이 뭐냐. 월마트가 이거예요. All-time high. 그러니까 역사적 신고가라는 거죠. 이게 도대체 뭐가 다른 거냐. 옴니채널 전략이다. 그 온라인에 투자를 많이 해서 이제 온라인 grocery, 식료품 픽업 이걸 하는 거죠. 주문하고 오프라인 매장에서. 그리고 그 또 반납도 온라인에서 구매한 거 반납을 이 오프라인 매장에 하고, 또 피비 브랜드, 뭐 코스코도 커크랜드 유명하지만 그레이트 밸류와 이퀘이트 점점 더 인기가 있다. 질이 좋은데 싸고, 그래서 미국도 지금 경제가 좋지만은 또 인플레가 심하고 그럴 때 이게 상당히 이제 괜찮고, 또 이거는 유명하죠. 아이티에 투자를 많이 했다. 그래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에 투자해갖고 supply chain, 공급망 관리, 또 재고 관리, 그 또 새로운 그 payment solution, 페이죠. 월마트 페이인가요, 그러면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죠. 그러니까 참 부럽고, 근데 기대는 사실 되진 않고, 그러니까 이마트를 그래서 현재 생각하는 거는 사 분기 내년은 잘 모르겠고, 일단 삼 분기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주가도 좀 바닥에서 좀 오르고 있는데, 이제 뭐 제가 신세계 아이엔씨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신세계가 또 면세점을 운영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중국의 구월 말부터 시월 초까지 중국 명절이고 또 단체 관광객이 많이 오겠죠. 그래서 좀 모멘텀이 좀 있지 않나. 신세계도 그렇고 신세계 아이엔씨도 그렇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